이벤트 추첨 많이 기다리셨죠? 이번 추첨은 잉글리쉬 쉽독 5마리, 타는 유령 토끼 그리고 타는 초콜릿 칩 박쥐 드래곤까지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잉글리쉬 쉽독 5마리 추첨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댓글 추첨기로 진행되며 100% 복불복입니다. 그리고 공정한 추첨을 위해 풀영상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잉글리쉬 쉽독 5마리 추첨 준비를 마쳤습니다. 어떤 친구가 당첨될지 몰라도 미리 축하드려요. 연속으로 바로 진행합니다. 첫 번째 잉글리쉬 쉽독 당첨자입니다. 두 번째 잉글리쉬 쉽독 당첨자입니다. 세 번째 잉글리쉬 쉽독 당첨자입니다. 네 번째 잉글리쉬 쉽독 당첨자입니다. 마지막 잉글리쉬 쉽독 당첨자입니다. 당첨된 친구들 모두 정말 축하해요. 영상 공개 후 친구 추가할 테니 수락해주세요. 혀니 아이디는 상세 설명란에 있으니 꼭 수락해주세요. 친구 추가되면 로블록스 메신저로 연락주세요. 게임에서 만나요. 이어서 타는 유령 토끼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댓글과 중복 댓글을 모두 제외하니 507명이 참여한 것으로 나옵니다. 경쟁률이 높은 것 같은데 행운이 어떤 친구에게 돌아가게 될지 궁금합니다. 추첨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바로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는 유령 토끼 당첨자입니다. 당첨자분 축하드려요. 소심하게 참여했다는데 당첨되었네요. 친구 추가는 작성한 댓글에서 골뱅이 문자 뒤에 있는 아이디로 친구 추가해 놓을게요. 수락해주세요. 친구 수락하고 로블록스 메신저로 연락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인기가 많았던 초콜릿 칩 박쥐 드래곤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댓글과 중복 댓글을 제외하더라도 761명이 참여했습니다.
가치가 높은 펫이기도 하고 드림펫인 친구도 많다 보니 참여한 친구가 많네요. 초콜릿 칩 박쥐 드래곤은 레전더리 펫인 거 아시죠? 당첨된 친구는 꼭 VPN을 켜서 접속해야 합니다. 이제 초콜릿 칩 박쥐 드래곤 추첨 준비가 끝났습니다. 누가 당첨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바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타는 초콜릿 칩 박쥐 드래곤 당첨자입니다. 당첨된 친구 정말 축하드립니다. 맞아요. 초콜릿 칩 박쥐 드래곤은 양보하기 어려운 펫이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친구 수락하고 로블록스 메신저로 접속하는 시간 맞춰서 게임에서 봐요. 당첨이 안 되었다고 실망하셨나요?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이벤트는 계속 될 거니까요. 쉿, 비밀인데 말이죠. 딸박과 초박은 다시 한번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